해방은 마치 도둑처럼 찾아왔다. 1945년 8월 15일 정오, 일본 천황은 라디오 방송을 통해 항복을 선언했다. 갑작스러운 일본의 패전을 실감하지 못하던 사람들은 이튿날 수감돼 있던 독립운동가들이 석방되고 나서야 비로소 만세 함성을 터뜨릴 수 있었다. 해방의 기쁨은 귀향길에 오른 독립운동가들을 통해 한반도 구석구석까지 빠르게 퍼져나갔다. 해방 소식을 들은 사람들은 일장기를 집어들었다. 그리고 그 위에 덧그리기 시작했다. 태극 문양과 내괴, 희미한 기억 속에 남아있는 태극기였다. 일본은 한글을 금지하고 태극기를 없애며 우리 민족의 혼을 말살시키려 했지만 끝내 그러지 못한 것이다. 온 나라는 금세 태극기로 물들었다. 목숨을 바친 독립운동가들의 희생과 자주독립 국가에 대한 민족의 열망이 있었기에 갑작스럽게라도 찾아올 수 있었던 광복의 날이었다. 거리에서, 감옥에서, 전장에서 독립을 외치며 죽어간 자리마다 순국열사들의 뜨거운 피로 그려냈던 민족의 혼에 새겨져 있던 태극기가 더러운 야욕으로 한반도에서 휘날리던 일장기를 끌어내린 날이었다. 이 해방의 감격을 어떤 말로 다 표현할 수 있으랴. 기쁨과 환희의 눈물은 멈출 줄 모르고 온 힘껏 태극기를 흔들며 되찾은 조국을 반겨본다. 나의 조국이여, 모든 속박의 사슬을 끊고 도약하라. 자유와 평화를 향해 힘껏 날아올라라.
바람에 휘날리는 태극기, 요정의 나무끼는 태극기, 삼천리 강산 무궁화 동산에 아름답게 빛나구나. 대한국대주에 널리 퍼져라 한겨레 얼굴 태극기, 어디에 경기장에 하나가 되자 우리들의 사랑 깊은 뜻 건공강리 1500 만방에 널리 널리 알리자. 대한 사람들 마음에 꽃피는 사랑스러운 태극기. 바람에 휘날리는 태극기, 요정에 나부끼는 태극기, 삼천리 강산 무궁화 동산에 아름답게 빛나구나. 대한 육대주에 널리 퍼져라 한겨레의 얼굴 태극기. 우리의 경기장에 하나가 되자. 우리들의 사랑 받아서 흔들 건봉감리 처봉배 만방에 널리 널리 알리자. 대한 사람들 마음에 꽃피는 사랑스러운 태극기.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